오 교시입니다. 오 교시. 아, 우리가 아까 했던 거를 마무리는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했던 게 뭐였냐면 취소와 로그인 버튼이었잖아요. 그 문장 다 가지고 계시죠? 자, 빨리 띄우시고요. 자, 이제 취소라는 버튼을 눌렀을 때에 어, 텍스트에 있는 글자를 지워버릴게요. 그걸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텍스트에 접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텍스트가 A니까 <clears throat> 자, A, A. A에 접근하세요 라고 해가지고 점 value는 빈 땡땡 이렇게 하면 돼요. value에다가 빈 값을 설정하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로그인도 마찬가지, 아니, 취소 눌렀을 때 두 번째 박스도 빈 값으로. 그러면 B의 value도 빈 땡땡. 빈 값을 집어넣으세요 라고 하면은 지워져요. 해볼게요. 자, 이거를 제가 테스트. 그게 여기 있나 보네요. 아이고, 화면 보면서 하려고 하니까. 이게 지금 테스트 일, 아, 티 일 점 에이치티엠엘. 자, 이렇게 돼 있죠? 뭔가 적어요. 적고 나서 취소 누르니까 없어졌죠? 이해되셨을까요? 이렇게. 잘 이해 안 되시면 여기다가 에이에이에이 비비비라고 해봐요. 네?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에이에이에이 비비비를 설정해서 취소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럼 아마 이해되실 거예요. 자, 봐봐요. 새로 고침, 취소, 어때요? 이렇게 세팅되잖아요. 일단 여러분이 저희 value죠, value. Value. Value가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그냥 텍스트 박스에 값을 가져왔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값에 에이에이를 집어넣었어. 비비비를 넣었어. 그래서 취소를 누르니까 값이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그냥. 그럼 지우기 할 거잖아요. 취소 누르면 없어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빈 값. 아니, 빈 값인 거지. 이렇게 <laughs> 하면 안 돼. 이거는 설정이 아니잖아요. 빈 값, 빈 값. 음? 빈 값. 자, 여기까지 됐다고 생각하고. 자, 이제 로그인 성공했나 안 했나를 테스트 할 거잖아요. 로그인 지워요. 두 번째 거에다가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봐봐요. 첫 번째에 있는 값을 데리고 와. 그럼 첫 번째에 있는 값이 이거잖아요. 이거 이해됩니까? 아니, 첫 번째 텍스트에 뭔가 입력할 거 아니에요. 그게 얘죠. 이거랑 누구랑 같냐고? 얘랑 같아? 응? 같아? if문에다가 이제 넣는 if 만약에 같다면, 아유, 옆으로 너무 길다, 그죠? 그래서 길게 적지 않는 방법도 있어요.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같다면 뭐라고 할 거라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결과값 찍을게요. 여기다가 에이치 일 태그 하나 만들어 보세요.
에이치 일 태그. 그리고 아이디를 A B C D E 하겠습니다. E. 아, 아이디는 여기 접근, 접근해야 되니까 E, E. 아이디 E. 적으셨을까요? 아이디 E. 자, 이제 여기다가 결과값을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자, 이제 E에 접근해야 되잖아요. E, E. 자, 이제 E에 접근합니다. E에 접근하세요. 그리고 점 inner 에이치티엠엘는 로그인 성공 두 개 같으면, 어, equal이 두 개 들어가면 비교하는 거잖아요. 그죠? 두 개 같아? 그러면 로그인을 요 시작 태그, 종료 태그 사이에 집어넣어. 이렇게 했습니다. else, 그렇지 않을 경우 어떻게 한다? 아니, 로그인 실패라고 찍을 거지 뭐. 그게 다죠. 로그인 실패. 저장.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만. 자, 이제 테스트 해볼게요. 여기다 뭔가 집어넣어. A 집어넣었어. A, A. 그리고 여기도 A라고 넣었어. 그리고 로그인 눌렀어. 로그인 성공. 자, 이제 여기다 B 눌렀어. 로그인, 로그인 실패. 취소 누르면 다 지워져. 여러분, 여기만 다 지워지니까 좀 안 좋다. 이것도 지워주세요. 다시 할게요. 뭐라고 했는지 물어보지 말고. <laughs> A, A 적었죠? 똑같으면 로그인 누르면 로그인 성공. 그죠? 그 다음에 다른 거를 넣으면은 로그인 누르면 실패. 그 다음에 취소 누르면은 둘 다 지워져. 얘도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는 제가 드릴게요. 자, 같이 보겠습니다. 취소를 누르면, 취소를 누르면은 에프 일 함수 호출 된다는 것까지는 아시죠? 예. 그러면, 어, 에이치 일 태그, 시작 태그, 종료 태그 사이에 이 값을 아무것도 안 나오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laughs> 그대로 복사해가지고요. 복사를 해. 여기다 붙여요. 빈값 세팅하면 되잖아요. 예? 빈값 설정하기. 이해만 하시면 되죠, 뭐. 이해만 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식사를 하고 오셔가지고 다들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날씨도 덥고 다 휴가 떠났는데 우린 공부하고 뭐 이렇게 또 <laughs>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얘가 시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거를 외우든지 나한테 질문을 하든 빨리 외우세요. 아시겠죠? 이거는 지피티한테 물어보면 안 돼요. 지피티한테 물어보지 말고 본인이 할 수 있어야 된다. 통째로 외웁니다. 자, 그래서 테스트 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은, 자, 새로 고침. 자, 일 번, 일 번 똑같은 거 입력했어요. 로그인 누르니까 로그인 성공. 이 번이라고 누른다 다르네. 로그인 실패. 취소 누르면 다 없어지잖아요. 그죠? 일단 쉬었다 할게요.